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연예계의 숨겨진 이면을 날카로운 시선으로 파악하여 보도하는 유명인 이야기 채널의 백은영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요계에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 한 사건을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바로 실력파 가수 반가희 씨의 충격적인 탈락 소식입니다. 현역가왕 삼가회를 거듭할수록 시청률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납득하기 어려운 심사 결과와 시청자들의 피맺힌 절규가 가득합니다. 이미 업계에서 노래 좀 부른다는 소리를 듣는 베테랑들이 모인 자리인 만큼 시청자들의 귀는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롭고 전문적입니다. 그런 시청자들이 지금 일제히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정한 서바이벌이 아니라 실력자를 희생양으로 삼은 잔혹한 드라마라고 말입니다. 반가희 씨가 마스크를 벗고 무대에 등장했을 때만 해도 우리 모두는 그녀가 당연히 상위권으로 진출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녀의 음색과 내공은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입증된 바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고수를 벼랑 끝으로 밀어 넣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보인 심사위원들의 행태는 과연 정당했는지 지금부터 그 추악한 진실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번 사태의 가장 큰 비극은 제작진이 설계한 이른바 마스크 걸스라는 잔혹한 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강혜연, 하이량, 그리고 반가희라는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실력자들을 하나의 팀으로 묶어 마스크를 씌운 채 등장시킨 것까지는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예능적 장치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적용된 서바이벌 방식은 상식 밖의 가혹함을 담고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이 세 명의 재참가자들에게만 팀원 중 단 한 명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별도의 리그 룰을 적용했습니다. 이는 다른 참가자들이 일반적인 기준에서 평가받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오직 이들 세 명에게만 적용된 불평등한 잣대였습니다. 반가희 씨는 무대 위에서 조용필의 상처를 열창하며 가슴을 울리는 깊은 내공과 완벽한 박자 감각을 선보였습니다. 많은 시청자가 이 무대를 이번 예심 최고의 무대 중 하나로 손꼽았고 그녀의 실력이 다음 라운드 진출에 부족함이 없음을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한 명만 올라가고 두 명은 떨어뜨린다는 잔인한 발표 앞에 참가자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서로의 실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동료들 사이에서 이러한 방식은 서로를 짓밟아야만 생존할 수 있는 극도의 심리적 압박감을 주었습니다.
결국 강혜연 씨만 생존하고 반가희 씨는 탈락이라는 고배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제작진이 만든 룰의 희생양이 된 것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시청률을 극대화하기 위해 실력자를 긴장감 조성의 도구로 사용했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노래 실력만 본다면 당연히 다음 라운드로 올라갔어야 할 반가희 씨가 왜 이토록 불합리한 틀 안에서 탈락해야 했는지 대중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정한 오디션이 아니라 특정인을 탈락시키기 위한 정교한 덫이었다는 의구심마저 들게 합니다. 반가희 씨는 이미 현역 가요계에서 그 가창력을 입증받은 베테랑 중의 베테랑입니다. 그녀가 마스크를 쓰고 등장했을 때 시청자들이 보낸 박수와 환호는 단순히 반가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보여줄 수준 높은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상처라는 곡을 통해 왜 자신이 현역 가왕의 강력한 우승 후보인지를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제작진은 이들을 마스크 걸스라는 프레임에 가두고 오직 한 명만 생존할 수 있다는 비인간적인 룰을 들이밀었습니다. 이러한 룰은 공정성이라는 오디션의 본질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오디션은 오직 실력으로만 평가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은 예능적 긴장감을 위해 실력자들의 운명을 희생시켰습니다. 반가희 씨가 탈락자로 호명되었을 때 그녀의 표정에는 당혹감과 충격이 가득했습니다. 평소 침착함을 유지하던 그녀조차 숨기지 못할 정도의 놀라움은 이번 심사가 얼마나 비상식적이었는지를 대변합니다. 시청자들은 더욱 분노하는 이유는 반가희 씨보다 낮은 점수인 오 점을 받은 가수들은 버젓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간미연, 배다해, 진소리 등 오 점을 받은 이들은 생존했는데 왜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준 반가희 씨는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까? 이것이 과연 제작진이 말하는 현역의 가치를 증명하는 방식입니까? 시청자들은 반가희 씨의 탈락을 보며 현역가왕이라는 이름에 담긴 무게가 예능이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가볍게 취급되고 있는지 목격했습니다. 마스크 걸스 잔혹사는 결국 현역가왕 제작진이 스스로 공정성이라는 신뢰를 저버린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방송을 소비하는 주체가 아닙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전문적인 귀로 가수들의 노래를 감상하며 그 가치를 판단하는 제이의 심사위원들입니다.
그런 시청자들에게 반가희 씨의 탈락은 납득할 수 없는 결과였고, 이는 곧 심사위원단과 제작진을 향한 거센 항의로 번졌습니다. 제작진이 말하는 긴장감과 쫄깃한 맛이 누군가의 피나는 노력과 실력을 짓밟는 것이라면 그 오디션의 존재 이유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라운드에서도 이런 불합리한 룰이 계속된다면 현역 가왕은 진정한 가왕을 뽑는 자리가 아니라 제작진의 각본에 놀아나는 인형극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우리는 반가희 씨의 탈락이 남긴 상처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녀의 탈락은 단순한 한 명의 실력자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양심이 무너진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은 지금이라도 시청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무엇이 진정으로 공정한 경쟁인지를 다시 한번 숙고해야 할 것입니다. 현역가왕 삼의 이번 회차를 지켜본 시청자들이 가장 크게 우려하는 대목은 다름 아닌 심사위원단, 이른바 마녀심사단의 전문성과 공정성입니다. 심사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장과도 같습니다. 심사위원이 내리는 판정 하나하나가 참가자의 운명을 결정짓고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방송에서 보여준 심사위원들의 모습은 권위 있는 전문가라기보다 주관적인 감정과 개인의 취향에 매몰된 듯한 인상을 지우기 어려웠습니다. 특히 대선배 정훈희 씨와 후배 심사위원들 사이에서 벌어진 노골적인 의견 충돌과 기싸움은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배다해 씨의 무대였습니다. 뮤지컬계의 실력자로 통하는 배다해 씨가 깨끗하고 완벽한 가창력을 선보였을 때 정훈희 심사위원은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왜 다른 후배의 심사위원들은 하트를 누르지 않았느냐고 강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정훈희 씨의 입장에서는 맛을 제대로 살린 무대였지만 김혜연 씨를 비롯한 후배들은 너무 깨끗하게만 불렀다며 감정 표현의 부족을 지적하며 하트를 누르지 않았습니다. 물론 예술의 정답은 없지만 현장에서 느껴지는 긴박한 갈등은 엠씨 신동엽 씨가 나서서 진정시켜야 할 정도로 분위기를 경색시켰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심사 과정에서 흘러나온 발언들입니다. 마스크 걸스팀의 심사 과정에서 어떤 심사위원은 김혜연 씨를 향해 너 친하다며 친하다고 밀어주는 거 아니야 라는 농담 섞인 그러나 날선 공격을 던졌습니다. 비록 예능적인 재미를 위한 발언이었다고 할지라도 공정해야 할 심사석에서 사적인 친분이 언급되는 것 자체가 시청자들에게는 큰 불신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에 김혜연 씨는 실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라고 방어했지만 이미 심사의 객관성은 큰 타격을 입은 뒤였습니다. 또한 반가희 씨를 향해 던져진 쪼가 너무 오래됐다는 지적 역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수십 년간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현역 가수의 개성을 단순히 올드하다는 잣대로 폄하하는 것이 과연 현역의 가치를 존중하는 태도인지 의문이 듭니다. 심사위원들 각자의 기준이 확고한 것은 좋으나 그 기준이 시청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보편적 타당성을 잃었을 때 그 권위는 모래성처럼 허물어지기 마련입니다. 시청자들은 지금 마녀 심사단의 전면 교체까지 거론하며 성토하고 있습니다. 실력이 아닌 나이나 경력을 기준으로 하거나 혹은 제작진의 입맛에 맞는 예능적 재미만을 쫓는 심사는 오디션의 본질을 훼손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무대 위에서 땀 흘리는 가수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심사위원들은 자신의 말 한마디가 갖는 무게감을 다시 한번 절감해야 할 것입니다. 전문적인 귀를 가진 시청자들을 가르치려 들 것이 아니라 그들의 눈높이에서 공감할 수 있는 심사가 이루어질 때 비로소 프로그램의 진정성도 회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역가왕 삼의 시청자 게시판은 현재 그야말로 성난 민심의 화력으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심의 발로를 넘어 프로그램의 근간을 흔드는 공정성 논란으로 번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실제로 시청자 게시판에 올라오는 게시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반가희 씨의 탈락에 대한 강력한 항의와 심사 결과에 대한 불신을 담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우리들은 귀도 없이 노래를 듣는 줄 아느냐며 제작진과 심사위원단을 향해 날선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반가희 씨의 팬이 아닌 일반 시청자들조차 이번 결과에 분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반가희의 팬은 아니지만 실력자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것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 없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시청자들은 반가희 씨가 부른 상처 무대를 보며 전율을 느꼈고 그녀의 울림이 이번 예심 무대 중 최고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탈락을 결정한 것은 시청자들의 눈높이를 철저히 무시한 처사라는 지적이 끊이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여론의 목소리를 살펴보면 도대체 나이가 많아서 떨어뜨린 것이냐 는 나이 차별 의혹부터 시작하여 제작진이 시청률을 위해 실력자를 희생시켰다 는 음모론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떤 시청자는 칠십 평생 살면서 이렇게 상식 밖의 심사 결과는 처음 본다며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의 분노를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격앙된 반응은 유튜브 댓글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반가희 살려내라, 마녀심사단 전원 교체하라 는 구호는 이제 현역가왕을 상징하는 또 하나의 키워드가 되어버렸습니다. 시청자들은 현역가왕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를 강조합니다. 진정한 가왕을 뽑는 자리라면 실력 이외에 그 어떤 요소도 개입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반가희 씨의 탈락은 현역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할 만큼 불투명하고 주관적인 심사의 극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게시판을 뒤덮은 분노의 불길은 결국 프로그램의 진정성에 대한 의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시청자들은 심사위원들의 태도에도 깊은 불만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가자의 인생이 걸린 무대에서 명확한 근거 없이 쪼가 오래됐다거나 너무 깨끗하게만 부른다 는 식의 추상적인 평가는 설득력을 잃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우리가 느끼는 감동이 진짜라고 말하며 심사위원들이 오히려 대중의 정서와 동떨어진 심사를 하고 있다고 질타합니다. 이 불길이 사그라들지 않는 이유는 제작진이 이 거센 항의에 대해 어떠한 명쾌한 해명도 내놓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가희 씨의 탈락 이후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시청 거부 운동까지 언급하며 배신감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생명은 공정성인데 그 생명이 끊어진 무대를 더 이상 지켜볼 이유가 없다는 논리입니다. 게시판에 쏟아지는 수천 건의 항의 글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공정한 경쟁 사회를 갈망하는 대중의 투쟁이자 절규입니다. 제작진이 이 목소리를 외면한다면 현역가왕 삼는 높은 시청률에도 불구하고 가장 불명예스러운 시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이 이번 심사 결과에 대해 가장 큰 의구심을 품는 지점은 바로 점수 체계의 모순입니다. 현역가왕 삼의 예심 현장에서는 심사위원 열 명의 버튼에 따라 점수가 매겨졌는데, 여기서 우리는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대조적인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바로 오 점이라는 낮은 점수를 받고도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 생존자들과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보여주고도 탈락의 고배를 마신 반가희 씨의 사례입니다. 구체적인 데이터를 살펴보면 이날 오 점을 받은 가수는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 배다해, 배다해 씨를 비롯하여 간미연 씨, 그리고 김다현 씨의 언니로 알려진 진소리 씨 등이 모두 오 점을 받았습니다. 심사위원 절반의 마음을 사정권에 넣지 못한 이들은 어찌된 영문인지 생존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반면 시청자들과 일부 심사위원으로부터 최고의 찬사를 받았던 반가희 씨는 이들보다 못한 실력이라는 낙인이 찍힌 채 최종 탈락자로 선정되었습니다. 과연 오 점을 받은 생존자들이 반가희 씨보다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었는가에 대해 시청자들은 단호하게 아니라고 답합니다. 반가희 씨가 부른 상처 무대는 박자, 음정, 그리고 감성 전달력까지 베테랑의 품격을 여실히 보여준 무대였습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오 점 받은 가수들은 살아남고 반가희는 왜 떨어지는가 라는 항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는 오디션의 기본 원칙인 실력 위주의 평가가 무너졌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배다해 씨의 경우 심사위원들 사이에서도 극명한 의견 갈림이 있었습니다. 정훈희 씨는 너무나 깨끗하게 잘 불렀다고 극찬하며 왜 다른 이들이 버튼을 누르지 않았는지 불만을 터뜨렸지만 김혜연 씨는 감정 표현의 부재를 이유로 하트를 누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심사위원 개개인의 주관이 엇갈리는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는 오 점으로 살아남고 누군가는 무대 위에서 희생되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한 결과는 제작진이 설정한 룰이 얼마나 자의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마스크 걸스라는 특정 그룹에만 적용된 가혹한 서바이벌 방식은 결국 실력의 우열이 아닌 제작진의 편집 방향과 예능적 배치에 의해 당락이 결정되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실력이 출중한 고수가 낮은 점수의 생존자들 뒤로 밀려나는 광경은 현역가왕이 지향해야 할 진정한 실력 중심의 경쟁과는 거리가 멉니다. 결국 시청자들은 이번 사태를 통해 오디션의 본래 취지가 퇴색되었다고 느낍니다. 긴장감을 증폭시키기 위해 실력자를 탈락 후보로 몰아넣고 정작 점수가 낮은 이들을 생존시키는 방식은 시청자의 시선을 일시적으로 사로잡을 수는 있으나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신뢰도를 갉아먹는 독이 될 것입니다. 반가희 씨의 탈락은 단순한 한 명의 퇴장이 아니라 현역 가왕이 마주한 공정성의 결핍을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반가희 씨의 탈락이 확정된 이후 대중의 분노는 단순한 항의를 넘어 그녀를 다시 무대로 불러내야 한다는 강력한 조직적 움직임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각종 커뮤니티와 현역가왕 시청자 게시판에는 그녀의 부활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으며, 이러한 여론의 흐름 속에서 반가희 씨가 다시 합류할 수 있다는 구체적인 소문과 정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생한 출연자 스유행 씨의 중도 하차 파문은 이러한 부활설에 불을 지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스유행 씨가 개인적인 문제로 프로그램에서 하차함에 따라 현재 제작진은 경연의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 반드시 그 공백을 메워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미 일 대일 현장 지목전과 팀 미션 녹화가 상당 부분 진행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높은 라운드까지 진출했던 스유행 씨의 자리를 대신할 인물로 실력과 대중성을 겸비한 반가희 씨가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수유행 씨의 자리를 메꿀 만한 실력자는 오직 반가희뿐이다 라며 그녀의 복귀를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러한 전개는 과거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사례입니다. 미스트롯 당시 양지은 씨가 탈락 후 집으로 돌아갔다가 다른 참가자의 파문으로 인해 급박하게 제작진의 연락을 받고 다시 합류하여 결국 우승까지 차지했던 드라마틱한 실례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심사위원단은 긴급 회의를 통해 안타깝게 탈락한 실력자 양지은을 부활시키기로 결정했고, 이번 반가희 씨의 경우 역시 심사위원단이 결자해지의 자세로 그녀의 복귀를 결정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내보낸 방송 자막 또한 의미심장한 단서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스유행 씨가 통편집된 회차에서 반가희 씨의 영상 위로 육십 살이 됐든 일흔 살이 됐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라는 자막이 흐른 점을 두고 일부 시청자들은 이것이 제작진이 반가희 씨의 재합류를 암시하는 고도의 스포일러가 아니냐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비록 조심스러운 시각이 존재하지만 그녀의 탁월한 가창력과 압도적인 여론을 고려할 때 반가희 씨의 귀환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반가희 씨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돋보이는 후보 중 한 명이었으며 그녀의 초반 탈락은 대다수 시청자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비논리적인 결과였습니다. 만약 그녀가 스유행 씨의 빈자리를 통해 다시 무대에 서게 된다면 이는 단순히 한 명의 탈락자가 복귀하는 것을 넘어 훼손된 오디션의 공정성을 일부나마 회복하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과연 반가희 씨가 상처만 남은 퇴장을 뒤로하고 가왕을 향한 위대한 복귀전을 치르게 될지 온 국민의 시선이 제작진의 다음 결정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결국 현역 가왕 삼가 마주한 이번 반가희 탈락 사태는 단순한 한 명의 실력자가 무대를 떠난 사건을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향해야 할 본질적인 가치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미 현역에서 활동하며 그 기량을 입증받은 가수들이 출연하는 만큼 시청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수준의 공정성과 전문적인 심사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마스크 걸스라는 특정 그룹에만 적용된 가혹한 룰과 심사위원들 사이의 감정 섞인 의견 충돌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스스로 갉아먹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특히 시청자 게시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항의글로 도배될 만큼 뜨거웠던 민심은 제작진의 예능적 연출이 실력이라는 본질을 가려서는 안 된다는 준엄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노래 실력만으로 평가받아야 할 무대에서 나이가 많아서 떨어뜨린 것 아니냐는 의구심이 들게 하거나 점수가 더 낮은 생존자들이 발생하는 모순은 향후 제작진이 반드시 해명하고 바로잡아야 할 숙제입니다. 오디션의 긴장감은 출연자들의 진정성 있는 무대에서 나와야지 인위적이고 불공평한 장치에서 비롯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시선은 반가희 씨의 부활 여부로 쏠리고 있습니다. 출연자 하차 등 예기치 못한 변수가 발생한 상황에서 그녀의 압도적인 실력과 강력한 팬덤의 목소리는 제작진에게도 큰 부담이자 기회가 될 것입니다. 과거 양지은 씨의 사례처럼 안타깝게 탈락한 고수가 다시 무대에 서서 그 가치를 증명하는 반전의 드라마가 쓰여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흥미로운 볼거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땀 흘려 노력한 실력자가 정당한 대우를 받는 정의로운 무대를 보고 싶어 합니다. 현역 가왕 삼가 진정한 가왕을 탄생시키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시청자들의 전문적인 귀와 날카로운 비판을 겸허히 수용해야 합니다. 심사위원들은 주관적인 잣대를 내려놓고 대중이 공감할 수 있는 객관적인 기준을 세워야 하며, 제작진은 시청률을 위한 무리한 수보다는 실력자들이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는 장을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반가희 씨의 탈락이 남긴 뼈아픈 교훈이 프로그램의 질적 성장으로 이어지길 바라며 진정한 트로트의 감동이 다시금 무대를 채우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유명인 이야기의 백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